오늘도 홀로 탈출을 꿈꾸시는 구독자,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. 먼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을 하시면 실시간 사연자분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각자 피치 못할 저마다의 사연을 안고 이별, 사별의 외롭고 쓸쓸한 황혼길에 짝을 찾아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사연자분은 전북 완주에 계시고 59년생 남성분입니다. 이분의 인생 스토리를 잘 들어보시고 사연자분과 잘 맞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면 1155번이라고 말씀하시고 본인의 자세한 소개서와 사진 등을 문자로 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리겠습니다. 그럼 오늘 사연자분도 홀로 탈출을 꿈꾸는 이혼 7년이라는 긴 세월 아픔과 외로움을 잘 극복하신 이분은 이래저래 하다 보니 이 나이가 되어서야 외롭다는 생각에 이제라도 좋은 여성분을 만나서 남은 생 행복하게 한번 살아보고 싶다는 오늘의 사연자분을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.
완주군요. 전북.
아, 전북 완주. 예.
군.
우리 선생님 그 몇 년생이세요?
59년 9월 59년생이요.
59년생. 예.
예.
우리 선생님 뭐 현재 하시고 계신 일 있나요?
건설 장비를 좀 하고 있어요.
뭐 건설 장비라면 뭐 굴삭기.
포크레인. 예, 예.
예, 그래요. 굴삭기 하시고 그거 하시면은 뭐 돈벌이도 잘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뭐 먹고 사는 거는 괜찮아요?
아니요, 그전에는 이제 월급쟁이 이래갖고 괜찮았는데 지금은 알바식으로 내가 보니까 계산해보니까 한 달에, 한 1년에 한 2천 정도 벌더만요.
네네. 아, 그래요.
알바식으로. 그리고 연금하고 뭐 해갖고 한 80만 원은 또 나와요.
예. 뭐 그래가지고 뭐 사는 데는 큰 지장이 없다, 그죠?
그렇죠.
예, 우리 선생님은 뭐 이혼 사별 중에 어디에 해당되세요?
이혼이요.
아, 이혼하신 지는 얼마나 되었습니까?
한 7년 됩니다.
아, 7년 되셨고. 왜 그동안 혼자 사셨어요?
뭐, 그냥 이렇게 그냥 뭐 우선 가까운 걸 몰랐고, 이제 와서 보니까 좀 왜 혼자 사는가 답답하고 왜 이렇게 멍청했나 생각이 들어가더란 얘기요. 좀 같이 여거도 저거도 여자하고 놀러도 댕기고 그래야 하는데.
예, 그래, 맞아요. 예, 나이 들면은 혼자 살면 힘들고 그렇습니다. 또 특히나 남자 혼자 살면 진짜 이가서말이라고 옛말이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는 이제 좋은 여성을 찾아보려고 이제 저희 채널에 방문하신 거잖아요.
예. 예, 예.
예, 제가 한번 좋은 여성을 잘 만날 수 있도록 잘 찾아보겠습니다.
예.
예, 슬하에 자녀분은 몇 분이나 두셨어요?
일남 이녀예요.
뭐 다 이렇게 결혼했습니까?
예, 다 결혼했어요.
그리고 이제 홀가분 하시겠다, 그죠? 자녀들이 다 떠났으니, 예, 짝처자 다 떠나고 나면 좀 더 외롭죠, 뭐.
예, 예. 예.
우리 선생님 그 신체 조건은 뭐 어떻게 돼요? 뭐 키와 몸무게.
키는 1m 76이고요.
아유, 176, 예, 예.
몸무게는 81kg요.
81kg. 아주 건강하시다, 그죠?
예.
예, 그래요. 선생님 뭐 혹 즐겨 하시는 취미 같은 거 있으세요?
운동을 좀 많이 하는 편이죠. 산에도 자주 가고 운동을 많이 하는 편이에요, 주로.
예, 그래요. 뭐 우리 선생님은 뭐 음식이나 반찬 같은 거 혼자 계시면 어떻게 해결하세요?
그냥 뭐 김치찌개로 해서 그냥 간단하게 먹지, 혼자니까.
음, 음. 그래도 뭐 혼자라도 잘 챙겨 드셔야 됩니다.
예.
우리 선생님 뭐 음주나 흡연 같은 거는 하세요?
술도 안 먹고 끊고 담배도 끊은 지 한 15년 돼요.
아이고, 그래 무슨 낙으로 산대요?
끊어야 산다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담배 피야 좋은 것도 없고 술 먹어야 좋은 것도 없고 하기 때문에 아, 이걸 끊어야 내가 저 건강하게 오래 살 수 있구나 이걸 알았기 때문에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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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끊으셨구나. 예, 아이고, 잘하셨습니다.
예.
우리 선생님 뭐 본인이 외모를 말씀한다는 건 참 쑥스러운 일인데 남들은 우리 선생님 외모를 뭐라고 말씀하시던가요?
뭐 나이에 비해서는 뭐 좀 젊게 보인다 이렇게 얘기들 하던데요.
동안이다.
예.
예, 그래요. 제가 아까 사진으로 보니까 잘 생기셨던데.
그 아마 보면 더 잘생겼을 거예요, 사진보다는.
<laughs> 그래요. 뭐 성격과 성향은 좀 어때요?
좀 뭐 좀 직설적인 편인데 바로 또 풀고 그래요. 풀어주고.
그래, 이제는 뭐 둥글둥글 사셔야지 모나게 사시면 안 됩니다. 힘들어요.
그러지요. 예.
둥글둥글 이렇게 사는 거예요. 그죠?
예.
예, 우리 선생님 뭐 종교 같은 게 있어요? 종교?
뭐 교회를 뭐 가끔 한 번씩 기독교 가는데
예.
좀 여성하고 같이 가면 그것도 더 재밌지 않나 생각도 들어가더라고요. 혼자 가는 것보다.
그래, 뭐 상대 여성도 크리스찬이면 좋겠다 이 말씀이잖아요.
그러겠지요. 예.
예, 그래요. 우리 선생님 지금 주거 형태는 지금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?
아파트요.
아파트 자가입니까?
예.
그러면 우리 선생님 뭐 이렇게 또 중양비 타시고 이래 하시면은 뭐 또 연금 나오시고 그럼 뭐 혼자 이렇게 사시는 데는 뭐 특별히 뭐 어려운 건 없죠.
예.
그러면 상대 여성의 뭐 경제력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
뭐 사람만 좋으면 뭐 없어도 어쩔 수 없고 있어도 어쩔 수 없고 뭐 꼭 그 금전으로 비교를 할 수는 또 없는 것 같은데요, 내 생각은.
예. 그래 뭐 사람만 좋으면 된다?
그렇죠. 예예.
예, 그래요. 우리 선생님 뭐 이제 어떤 여성이면 좋겠어요? 한번 말씀해 보시죠.
뭐 마음씨도 착하면 더 좋겠지만은 또 여성스러우면 더 좋지 않겠어요?
마음씨 착하고 여성스럽고 또
예. 건강하면 좋고 또.
건강하시고, 예, 뭐 그러면 되겠습니까?
예. 예예.
예, 그래요. 꼭 그런 분이 우리 선생님을 초이스 하실 것 같아요.
예.
상대 여성의 나이 차이는 뭐 위로 몇 살, 아래로 몇 살 정도면 될까요?
위로는 뭐 한두 살 정도는 괜찮겠고 밑으로는 뭐 좀 더 차이 나도 상관없겠죠 뭐.
그래요. 뭐 좋은 인연이 되면 우리 선생님은 재혼도 열어놓고 계시나요?
그럼요. 그렇죠.
재혼도 열어놓고 계시고.
예.
그래, 좋은 분을 만나면 어떻게 하면 살아보고 싶어요?
정말로 참 있는 말 그대로 이제 좀 놀러 댕기고 여행 댕기면서 운동하면서 정말 기분 좋게 같이 손잡고 여기든 저거든 구경거리 다 쫓아다니면서 살고 싶은데요.
그래, 뭐 여행도 한 번씩 가시고, 그죠? 맛집도 한 번씩 가시고.
예. 그럼요.
아이고, 그래서 하면 참 좋을 것 같아요.
그래야 살아야 원칙이지 맞고 또.
예, 맞습니다. 뭐 삶은 우리가 얼마나 뭐 이렇게 살겠습니까?
그럼요.
예, 그래요. 우리 오늘 선생님 오늘 진솔한 말씀 감사드리고, 좋은 분이 아마 이렇게 연락이 오실 것 같아요. 같이 한번 기다려 보고요.
예.
예, 오늘 그 선생님